Jason Bourne was the tip of the iceberg. Jason Who the hell is he? He's an outcome agent. It's Aaron Cross. The audiences love this franchise, so it's pretty exciting to take on such a responsibility. It's a complete offshoot from the trilogy that came before. We are, we are the sin We are morally indefensible and absolutely necessary. 자신의 의지로 프로젝트에 참가한 에롴. 하지만 그는 도덕적인 문제를 안고 있는 자신의 일에 대한 딜레마를 늘 갖고 있었죠. 그러던 중 인간 살인병기를 만들어내는 CIA 조직 트레드스톤과 그 요원인 제이슨 본의 정체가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정부의 수장은 조직에 대해 가장 많은 걸 알고 있는 연구원 마르타와 조직의 모든 요원들을 제거해 프로젝트를 은폐하려 하는데 Hey, look, look. It's me. Do you want to live? Do you want to live? Yes. We have u e s s than 8 minutes to clear out of here. This is the next thing coming through the door. 에론이 마르타를 극적으로 구해냅니다. t know my name? What do you call me? Five. The number five? 다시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살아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조직의 가장 큰 걸림돌인 마르타. 에론 역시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선 막대한 정보를 가진 그녀가 꼭 필요합니다. 밀폐된 공간, 하지만 막강한 힘을 가진 에론에겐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사실감 있는 액션이 큰 특징인 본 시리즈. 특히 이번 영화에서 제레미 러너는 고난이도의 오토바이 추격 장면을 배역 없이 훌륭하게 소화해 스태프들의 찬사를 받기도 했죠. 그런데 그에게도 딱한 가지 어려운 촬영이 있었으니 그건 한겨울에 진행된 입수 장면 에론과 마르타를 노리는 끈질긴 적들의 추격 프로젝트에 의해 인간 살인병기가 된 놈들은 목표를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데요 더 이상 도망갈 길이 없는 막막한 상황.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에론의 앞을 가로막을 순 없습니다. 충성을 다했던 조직에서 배신당하고 심지어 그들의 표적이 된두 사람. 이제 이들의 목숨을 건 반격이 시작됩니다.